홱같의 기괴기괴 인간도감 지금 시작합니다. 먼저 그녀를 만나게 된 건 내가 한창 저챗을 섞은 쇠똥구리처럼 게임 개발자의 똥을 뭉쳐서 만든 게임 방송을 트위치에서 할 때였다. 처음 그녀는 방에 들어와 눈팅하면서 채팅 좀 치다가 저챗을 전문으로 해봐라, 저챗에 재능이 있다 하면서 매일같이 변기 막힌 똥망겜 방송을 포기하고 새로 토크 방송을 하면 더 잘할 수 있을 것이다 이야기하며 날 쥐고 흔들며 가스라이팅 했다. 결국 한남 가득가득 밤꽃 냄새 가득한 쓰레기통 평청 15명 방송을 그만두고 계정 새로 파 환생을 했다. 예상과 다르게 방송 결과는 처참했다. 사람들과는 많은 소통을 할 수 있었던 평균 15명 최대 30까지 보던 똥겜 방송에서 2에서 3명 보며 챗도 안 올라오는 방송을 하다보니 뇌가 와바박하고 심각하게 믹서기 태풍 분쇄되었다. 저챗을 하면 성공할 거라는 그녀 1대1 사정 연락으로 계속 응원하며 신뢰를 쌓아놓고 결국 내가 널 감정 쓰레기통으로 여기는 것 같아 내가 미안해서 연락 안 할게를 마지막으로 책임감도 없이 그냥 먹버식 연을 끊었다. 멘탈은 원자 단위로 또 다시 갈려났지만 다른 학고 방송인들과 관계를 구축하고 정신상태도 쌓아 올리고 점점 그녀를 잊었다. 그렇게 버린 계정 관짝 열기 예토전생을 하며 본래 개발자를 광화문에 걸고 싶은 설사게임 방송으로 돌아왔다. 무난무난한 날 그 미래의 흑사병의 그 닉네임이 다시 방송에 찾아왔다. 그녀는 미안하다며 농담조로 다시 이야기를 이어나가자 나는 그저 반가움에 다시 그녀와 사적인 대화를 하게 되었다. 어느 날 대뜸 그녀가 자기가 내가 있는 곳으로 갈 테니 텔수를 하자 하더라. 단언컨대 흑심도 없고 상대를 의심하지도 않았다. 왜냐면 사정 연락에서 그녀는 고간의 피해자이며 야스의 시연만 들어도 눈물이 난다 하기도 하였고 나도 행위에 관심이 없고 오래 알고 지낸 인터넷 지인 느낌으로다가 난 찐따는 아니었어서 친구랑 술 마시는 느낌으로 그녀를 만났다. 부모님 동행. 우리 부모님은 전적으로 날 신뢰하고 지원해 주시는 분들이기에 그날도 동성 친구랑 술텔 간다 하니 흔쾌히 허락해 주셨다. 첫 만남에 아예 여자로 안 보이고 친구나 사람으로서의 관심이 있었기에 그녀의 와꾸 체크에 관심이 딱히 없었다. 그렇게 술을 먹었다. 그녀는 마시면서 수위 높은 농담을 던졌다. 유튜브엔 언급하진 못할 정도. 그러다 그녀가 이런 말을 하기 시작했다. 남녀가 모텔에 왔으면 어떻게 해야 할까? 미친년은 25살 처먹고 DK3에게 진짜 할 생각이었는지 분위기를 조성하고 휩쓸려 점점 각종 쩝쩝이를 해주어야 했다. 그녀는 미래형 분유 나오는 디스펜서를 만지게 하고 키스를 하고 심장 소리를 들려준다든지 라스트 댄스로 마법소녀 역주행 변신의 알몸 상태로 개구리 점프 자세로 내 몸 위로 올라와 바지를 입고 있는 상태였던 나의 하반신을 털로 그루밍을 했다. 아무 말 안 하던 나한테 이래도 보자.
이래도 누나 힘들어 해저 등 DK3 위에서 케르베로스가 침 뚝뚝 흘리며 와랄 때였다. 호로하 준비태세 마냥 온갖 수치심과 분노가 온몸에 차오르지만 자연스레 성욕이 올라와 분노를 누르며 균형이 맞추어졌다. 그렇게 반호심 노계가 온갖 음담패설을 지저대는 도중 그래 누나 하자 라고 해버렸다. 그렇게 그녀는 진짜라 하며 기뻐하는 게 아닌가. 그 고무를 끼우려는 찰나 이렇게 하는 게 맞는가. 코간을 당했다는 그녀는 야스의 시연만 들어도 발작하는 거 아니었나. 오묘한 기분이 들어 튈 생각으로 바로 옷과 물건을 챙겨 나갈 준비를 했다. 그러자 여자는 어디 가냐고 물었고 난 담배 사러 간다 했다. 그러자 자기 것도 사오라고 하며 그렇게 반호심 노계한테서 다행히 벗어난다. 그렇게 서둘러 도망친 30분 정도가 지나자 그녀에게서 카톡으로 엄청난 도배가 오기 시작했다. 나는 너 만나러 여기까지 왔는데 그렇게 가버리냐. 잠만 혹시 이거 단골 멘트냐. 다시 와라 야스하자 안하겠다. 온갖 매네라성 메시지가 토하듯이 올라왔고 세상에 태어나서 처음 느껴보는 무시무시한 광기에 그녀를 차단하고 그렇게 집으로 갔다. 이상으로 리버스 개 당할 뻔한 이야기를 마치며 잠 잘 자라.